独居老人，没有人照顾。你把我们封着，他喝什么，他吃什么？你把人给逼死了！我操你妈！上来是这种人吗？对着老百姓造反吗？我都不能，我们那种活物吃了一截，就不能不后刚才那口子，你拉都拉不动活物，谁拉得我了？ 你那就是外头老公啊十月五开门，我只买到十月五晚市，我没钞票了。反正反正吧，我门底卖开不亏了我又不是吃饭了我没钞票了，我要还房贷，有两期房贷了，我, ali, 我哪能赔啊？我不说还了，本来是共产党叫我收的，共产党。 지금 나온 음성파일 4월 2일 중국 SNS에 올라왔다 바로 삭제되버린 상하이 봉쇄 문제점을 방역 담당자가 실토하는 내용입니다. 파일이 삭제되자 내네 친구들은 문제점을 폭로했던 의사가 무사하길 바라는 응원도 이어지고 있고요. 20분짜리 빔성 파일이라 핵심 부분만 정리해보면 먼저 전화를 건 남자는 부친이 밀접접촉자로 분리 확진자 보호시설에서 두 차례 검사를 받았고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지만 상하이 건강 앱에는 양성으로 나와서 어느 것이 맞는지 방역은 정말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방역 담당기관 책임자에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항의에 대해서 책임자는 하루에 이런 전화를 1 0 0통 이상 받는다면서 건강 앱에 표시되는 음성 양성 표시는 실제 아무런 의미가 없다. 감염자는 집에서 자가 치료하는 게 가장 좋다. 격리 병원에 가면 더 위험하다. 격리 병원 시설은 아주 열악하다. 자신도 수십 차례 제로 코로나 방역은 효과가 없으니까 위드 코로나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정책에는 반영되지 않는다면서. 현재 상하이 방역은 효과를 거두기 어려워서 시간과 비용만 낭비하고 있는 거라고 오히려 전화를 건 시민에게 하소연합니다. 4월 6일 상하이 감염자는 19,982명입니다. 중국수 상하이는 어떤 면에서는 베이징보다도 더 높은 위치에 있죠. 중국의 경제 발전, 국가 경쟁력을 이야기할 때 그만큼 상하이 방역은 중국의 자부심이 걸린 문제로 시민들의 불편과 혼란 없이 안정적으로 통제되어야 했는데, 실상은 방금 전 보신 영상들처럼 시스템이 붕괴 직전입니다. 네티즌들이 올린 상하이 봉쇄 관련 <목소리> 영상들은 올라오자마자 바로 삭제되는 <목소리> 영상도 있었고, 일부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 불가능한 <목소리> 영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20만 명 이상 확진자가 나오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하루 2만이 무슨 문제라고 저렇게 혼을 갚더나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시진핑 주석이 직접 챙기고 있는 제로 코로나 방역이라 하루 2만 명이라는 숫자는 우리 기준으로 보면 200만 혹은 그 이상입니다. 상하이 봉쇄를 다루는 중국 뉴스들은 대부분 이 봉쇄로 고통받는 시민들을 보도하는 것보다는 부족함 없이 식재료가 상하이 전역에 공급되고 있다는 뉴스 상하이 의료진을 돕기 위해서 전국 15개 도시에서 출발한 4만4천의 지원 의료진이 상하이에 도착하고 있다는 뉴스 확진자를 격리 치료하기 위해서 수용인원 4만의 초대형 격리병원이 준비되었다는 뉴스 여기서 특히 산동성 무장경찰부대가 상하이로 지원 간다는 뉴스는 도대체 상하이 치안 상태가 얼마나 심각하길래 군대 조직까지 파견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상하이 방역이 실패했다는 건 중국 SNS 몇 개만 봐도 쉽게 확인됩니다. 주요 은행과 금융기관의 외환 트레이더나 펀드 매니저, 주요 관리자들은 사무실에 간이 침대를 마련해서 생활 중이라는 내용. 이건 아파트에서 확진자 한 명이라도 나오면 단지 출입을 완전 봉쇄시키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퇴근을 막고 있는 겁니다. 가장 안타깝게 느꼈던 건 태어난 지세 달도 안된 영아를 감염되었다는 이유로 부모로부터 강제 격리 시설에 입주시켰다는 내용. 이건 뭐 중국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비난거리가 됐고요. 오죽하면 부모들이 자녀들을 직접 돌보기 위해서 SNS에 코로나 걸리는 방법을 문의하는 글들을 올렸을까요? 봉쇄에 지친 아파트 주민들과 뭐 경기원들이 무력 충돌하는 영상, 식재료를 구하지 못한 시민들 사이 발생한 폭력 사태 등 일일이 나열하기 힘든 일들이 매일매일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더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상하이 인구는 2,500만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에 해당하는 대도시입니다. 상하이 GDP가 중국의 4%에 해당하지만 상하이와 인접한 도시들, 이번 봉쇄로 함께 타격을 받고 있는 난징, 우시, 창저우, 수저우 등 상하이 경제권 GDP를 통합하면 중국 GDP의 25%에 달합니다. 봉쇄 기간이 길어진다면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 공급 체인에 큰 충격을 주게 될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 다룬 선전 봉쇄와는 또 다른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우리나라 경제에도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봉쇄로 상하이로 몰려든 일용직 농민공들이 타격을 먼저 받고 있지만 이 봉쇄가 길어질 경우 화이트칼라 계층도 문제가 생깁니다. 중국의 화이트칼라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통계를 보면, 은행예금이 하나도 없고 대출로 근근히 생활하는 비율이 34.6%, 100만원 이하 잔고를 가진 비율이 16.8%, 상하이에 거주하는 화이트 칼라의 50%는 지금 봉쇄가 지속될 경우 기본 생활도 유지하기 힘든 상태에 몰리게 됩니다. 상하이 물가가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에 상하이 인구 5% 이상을 차지하는 유식업과 서비스업 종사자들까지 수백만의 상하이 거주민들이 생전의 위협을 겪게 됩니다. 봉쇄가 해제되면 서비스업이나 유식업의 경우는 바로 다음날 정상 영업이 가능한 업종입니다만 제조업과 같이 이 관련 업체의 의존도가 높은 업종은 봉쇄가 해제돼도 바로 정상지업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상하이 봉쇄를 다루는 어른들은 공장이 조업을 언제 재개하는지에 큰 관심을 가져왔고요. 상하이 제조업의 기준을 테슬라로 잡고 있는 건데, 국제적 초대형 기업인 테슬라처럼 자금도 그렇고 즉각 조업을 재개할 만큼 넉넉하게 부품 재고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이번 봉쇄의 가장 큰 피해자는 상하이 경제권의 제조업체들이라고 봅니다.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3월 28일 논설에서 중국은 세계 방역의 우등생이라고 했고, 신화사는 3월 30일 시진핑 주석이 직접 지휘 감독하는 제로 코로나 방역 정책이 큰 효과를 보고 있다면서, 중국식 제로 코로나 정책은 흔들림 없이 유지 추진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사면임 여부가 결정될 올 가을 20차 당대회 때까지 코로나 방역을 성공시키거나 혹은 현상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국무원에서 코로나 방역을 주관하는 부총리 순춘난을 상하이로 보내서 직접 관리 감독하게 한 것도 상하이뿐만 아니라 선전에서도 많은 문제점을 노출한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 밀고 나가겠다는 시그널이죠. 중국 방역 전문가들은 현재의 정책으로는 방역 효과를 보기 어렵고 서구의 백신과 경구형 치료제도 시급히 더 많이 수입돼야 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시진핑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워낙 강하게 밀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감히 정책 전환을 조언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